자, 송미령 장관도 이런 얘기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막을 상황이 아니었다. 뭐 최상목 경제부총리도 뭐 얘기하다가 그냥 화가 나서 뛰쳐나왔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이 송미령 장관 얘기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회의의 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회의를 마칩니다라는 선언이 없는 상태에서 잠시 들어오셨다가 나가셨습니다. 나가셨고, 나가셨고 앉아 계신 분들이 당황해하면서 어디 가신 거냐 이런 상황에서 누군가가 휴대전화로 틀었습니다. 근데 육성이 흘러나온 겁니다. 바지가랑이라도 붙잡고 몸으로라도 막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됐습니다.
와, 저에게는 그러니까 대통령이 국무위원들을 불러가지고 계엄에 대해서 그냥 형식적으로 어, 이거 한 할까 말까 회의하는 척 하더니 회의도 안 끝내고 나가서 혼자 막 말해버렸다는 겁니까?
내가 하겠다고 하는 거지! 그러고 나간 거죠.
아, 그랬대요?
근데 더 웃기는 건 국무위원회 회의 자료가 없대요, 지금.
네. 그러니까 지금 행안부에서 그 당시 국무회의 심의 자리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했다면서요?
네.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laughs> 애초에 계엄 자체가 불법이라는 뜻이에요. 회의 자료가 없는 게 세상에 대한민국에 어디 있습니까?
어, 그러니까 있을 수가 없, 있을 수가 없죠.
국무회의라는 게 헌법에서 규정되어 있는 회의인데 그걸 안 하고 계엄을 선포했다.
네.
이거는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제정신이 아니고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이게 이런 거를 선사시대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문명이라고 하는 것이 글자로서 역사를 남겨야지 문명이 기록된다고 하거든요.
아, 네.
지금 윤석열과 그 일당들은 스스로 야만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국가를 운영하면서 회의 자료를 안 남겼다. 조선시대 우리 조선왕조 실록이 왜 존재합니까? 문명국가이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런 수준을 스스로 이렇게 증명해 버린 거예요.
네.
기가 차고요. 그 다음에 음, 만약에 그 사실이라면은 나머지 국무위원들은 찬반에 관계없이 어, 징벌을 받지는 않을 것 같아요. 국무총리만 받을 것 같아요. 제가 아는 바로 국무총리는 거기에 대해서 제청 권한이 있습니다.
아,
계엄에 대해서 제청 권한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국무총리 부서제가 있어요. 대통령이 사인을 하면 국무총리가 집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사인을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없었단 말입니다.
네.
그럼 국무총리는 명백하게 지금 공범처럼 될 것 같고요. 다만 나머지 장관들은 이제까지 썼던 죄를 갑자기 사해지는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제가 봤을 때 법무부 장관이라든가 행안부 장관은 사전에 같이 모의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내란 그 공조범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그런 상황으로 흘러갈 것 같아요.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어, 비상계엄 선포 직전 열린 국무회의에 자기는 열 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에 들어갔는데 무슨 상황인지를 전혀 몰랐고 무슨 일을 하러 나에게 오라고 하는지도 몰랐었다. 그런데 딱 두 글자 계엄이라고 말해서 자기는 막고 싶었는데 갑자기 대통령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자기가 들어간 지 삼 분 만에 이게 무슨 상황인지 파악하는 도중에 대통령이 나가가지고 육성으로 계엄 얘기를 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그, 이건 회의라고 할 수도 없고요. 국무회의 하면은 보통 열한 명, 삼분의 이는 채워야 된다고 뭐 이렇게 형식 요건이 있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이것도 안 맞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회의 개시도 없고 종료도 없었다는 거거든요.
예, 예.
그냥 애매하게 우왕좌왕 하는데 윤이 들어와서 <clears throat> 계엄한다는 몇 마디 하고 그냥 나갔다는 거니까
한덕수 총리는 근데 반대를 삼십 분 했다고 막 그런 얘기 나오던데.
그건 또 딴 소리예요.
딴소리예요.
그러니까 윤이 회의장에, 그러니까 국무회의장에 들어와서 어, 저 송 장관은 이 분 정도였다고 말했고 한덕수는 육 분 정도였다고 얘기하니까 어리버리하니까 그 사이 어디쯤 되겠죠.
세상에.
근데 정식으로 이제 계엄 발동에 대한 이 합법적 요건을 갖추지 못한 건 분명한데, 이건 제 의견이 틀릴 수도 있고 좀 어리버리 저도 한데 뭐냐면 타겟 지점을 좀 명확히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이
음.
아.
관제자들에서 다 나와야 되는데 저 내각의 대부분은 지금 어리버리. 그러니까 뭐가 뭔지 모른 채 엮인 거예요.
네.
저 정권에 들어간 거야 뭐 우리가 박수 못 쳐주겠지만 이 계엄이라고 하는 국가 범죄에 해서는 이 공유를 했을 관계들이 아무리 봐도 아니에요.
음.
그러면 우리가 명확히 할 수 있는 사람은 일단 이상민, 그다음에 박성재는
박성재.
박성재.
아리까리하지만 법적 책임은 이 사람 도저히 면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한덕수.
예.
그러니까 타겟 지점을 어, 국힘당에서도 좁히고 내각에서도 좁히고 군에서도 좁히면서 이 덩어리를 이렇게 몰아가면서 내부에서는 거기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든 자기가 이제 구명되기 위해서라도 어, 내부 이제 고발도 하고 커밍아웃도 하게끔 하는 상황을 만들어. 그냥 이 윤석열 내각에 참, 참여한 전원을 죄인으로 몰아붙이고 이렇게 되면 얼떨리우스로 그냥 껴있던 사람들은 어쩌라 이거예요.
행안부가 대통령 비서실에 요청해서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행안이겠죠? 네. 지난 삼 일 밤 열 시 십칠 분에 시작한 국무회의는 약 오 분 만에 종료가 됐고 <clears throat> 회의록에 안건이나 발언 요지 등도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이제 따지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고.
그럼 계엄 발효가 국무위원회에서 통과도 안 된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자기 혼자 막 주장했다가 아무도 그걸 막지 못했다는 얘기인 것인데요.
네.
근데 왜 유인촌 장관은 또 나서가지고 자기가 어제 아, 막 눈물 흘리듯이 막 그런 식으로 대통령 옹호하고 그랬을까요? <laughs> 그분은 뭘까요? 유인촌 장관은?
탤런트 본능이겠죠.
그 당시에 자리도 없었던 것 같은데.
연기자겠죠.
아, 연기한 겁니까?
연기자라서 뭐
연기자니까.
우리를 상대로? 이 중요한 상황에서?
아니겠죠. 어, 나이들이 있고 스스로 보수라고 하고 경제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으로 남고 싶은 거겠죠.
전 이해가 안 가는데요.
네. 품격 있는 보수. 뭐 이런 거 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 그 송미령 장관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알거든요. 혹시나 우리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이분 나쁘지 않은 사람인데 장관 되면 안 돼요. 어, 이분 이제 농업경제 전문가거든요.
아, 왜요? 네.
그냥 정책 조언하시면 돼요.
장관은 정치인 자리입니다. 정치적이고 정무적 판단을 저 자리에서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강단도 있어야 되고 그런 사람이 장관하는 거지. 정책적 아이디어 많고 어, 그 다음에 무슨 뭐라고 합니까? 이 대통령에게 조언할 수 있다고 해서 장관하는 거 아닙니다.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송미령 장관은 십이월, 작년 십이월에 장관으로 임명이 됐고 여성 장관으로서 사실은 최초, 이 정부에서는 최초 아니었나요?
근데 최초에는 이분이 박근혜 정부 때에도 이제 농업경제연구원이라고 농경연이라고 여기서 이제 농업정책을 이제 조언을 했고 문재인 정부 때도 조언을 했고요.
예. 예, 농촌 정책 전문가죠, 이 사람이.
어, 했는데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정치인이라는 게 정책 전문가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정치라는 것은 결국은 민심을 읽을 줄 알고 국민들 속에서 역사적 흐름을 개척하는 것이지 정책 잘한다고 해서 절대 장관 되는 거 아니다. 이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어요. 문재인 정부 때도 어, 쓸데없는 정책 전문가들 들어와가지고 국정 제대로 운영 못한 경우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위원회.
네네네.
그 말도 못하게 많은 위원회.
예, 그, 이런 분들 그냥 위원회 가시면 됩니다.
네.
그냥.
다 돈 낭비한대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토요일 날 어떤 식으로 될지 오늘 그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서 탄핵에 찬성한다는 의견을 표시한 사람 보면은 김재섭 의원까지 한 다섯 명쯤 되지 않습니까? 지금 안, 일곱 명입니까?
일곱 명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안철수 의원, 그 다음에 김상욱 의원, 그 다음에 김예지 의원, 그리고 김재섭 의원, 조경태 의원이 근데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조경태. 아니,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아이씨, 껴주기 싫은데? <laughs>
조경태 의원 지역구가 해야 되는 지역구입니다.
네.
그래서 저, 조경태 옛날에 민주당으로 당선됐잖아요.
네, 그랬죠.
그럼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구가 호남 원적자들이 부산에서 제일 많이 사는 곳이에요.
민주당으로 삼선을 했어요.
그러면 어쨌든 자, 그럼 조경태 의원까지 치고요. 또 누구 있습니까?
네. 저 제법 있을 거라고 봐요.
그때 어디서 계산하는데 일곱 명까지 확실하다고 그랬거든요.
원래 계속 막 열 명 넘는다는 소리도 사실은 있어요.
저는 한 십오 명 가까이 나올, 이상 나올 거라고 봐요.
아, 그리고 한동훈 대표가 지금 단, 그, 발표됐습니다.
배현진 있잖아요, 배현진.
아, 배현진, 배현진 의원이네.
네.
윤 대통령 탄핵 표결 앞두고 우리 당 의원들 표결에 참여합시다. 이런 얘기를 지금 했습니다.
배현진은 이제 찬반은 얘기 안 하고 참여하겠다.
네.
투표에. 예.
그렇죠.
찬성할 겁니다.
네. 근데 찬성할 것으로 보이긴 해요.
배현진 할 거라고. 지금 분위기는 피케이 쪽 의원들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피케이 쪽 의원들이 어, 찬성표 제법 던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차, 투표에 참석하겠다는 사람들 중에 권영진, 배현진, 김소희, 박정훈, 박정훈은 반대한다고 좀 명확하게 밝혔죠. 그리고 이재명이 뭐 대통령 되면 더한 짓도 할 거다 이런 아주 망언을 했는데요. 근데 유용원, 진종오 이런 의원들이 예, 다음 표결에는 참석하겠다라고 얘기해서 어쨌든 투표 성립 정족수 이백 명은 채울 것 같고 여기에서 찬반 입장을 밝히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찬성할 거라고 보이는 사람은 한 여섯, 일곱 명은 되는 것 같다.
진종은 한동훈계죠. 아주 정확한 한동훈계죠. 예. 저는 열 표 이상 나올 거라고 봐요.
열 표 이상.
열 표 이상 나올 거라고 보고, 어, 김태호 의원이 뜬금없이 원내대표에 출마한 게 어, 피케이 민심, 그 다음에 피케이의 구친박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움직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른바 이제 서범수 의원, 서범수 의원 형이 서병수예요.
음. 그렇죠.
서병수 시장이 피케이, 어, 친박의 좌장입니다.
부산시장. 예.
아, 이 사람이 윤석열과 굉장히 관계가 안 좋았어요.
아.
근데
오랫동안.
음.
김태호가 피케이라기보다 포스트 한동훈에 대한 한 대비책 아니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당 장악을 한다든지 또는 대선 후보를 만든다든지 할 때 어, 김태호한테 상당히 기대를 건다.
네네네. 네네네. 음. 네.
또 이미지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 친구가.
네네네.
예.
명태균하고 조금 악연도 있고요.
그래요. 맞아요.
네, 김태호 의원이 어, 지역구로 옮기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윤석열 쪽과 굉장히 불편했다. 그리고 옮기라고 할 때 처음에 김, 김해로 가고, 가라고 해서 깜짝 놀랐다. 그나마 양산으로 가서 당선될 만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권영진으로 가면 볼, 저 권영진이 아니라
권성동.
권성동?
권성동으로 가면 볼 것도 없이 골로 가는 것이고, 김태호로 가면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 국힘으로서는 최상의 선택이 될 거예요.
네.
마치 재건하는 듯한 모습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음.
그리고 어, 윤하고의 이 관계에도 상당히 끊어낼 수가 있고, 연고가 없잖아요, 김태호도.
어쨌든 중요한 건 한동훈 대표는 <clears throat> 어, 의원이 아니기 때문에 표는 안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한동훈
한 표 확실한 거 있습니다. 진종오 표는 확실하답니다. 제가 들은 바로. <laughs>
<laughs> 근데 솔직히 진종오 의원도 지난번에 표결에 참석 안 하는 것을 보고 좀 실망했던 사람들이 많고요.
아마 그때 진종오는 참 제가 알 수 없습니다 하면은 길을 못 찾아서 헤맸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이, 그리고 이번에 정말 웃겼던 게 박덕흠 의원하고 최수진 의원인가요?
<laughs> 네네.
이번에 그 긴급체포 여덟 명 그 신속하게 긴급체포하라라고 하는 그 결의안에 찬성한 의원들 중에 이름 들어간 사람하고 어, 물어봤는데 아 잘못 눌렀다.
네. 너무 이상해갖고 다들 놀랐죠.
그래서 스물세 명으로 발표했다가 스물두 명으로 줄어들고 또 박덕흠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이 상설특검 또 찬성한 것으로 나왔는데 알고 봤더니 자기도 잘못 누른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
네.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이제 이른바 이제 박덕흠 의원이 업자예요.
그러니까 사업을 하러 이제
아,
예. 사업하기 위해서 이제 국회의원 하는 거예요.
의사당에 앉는 거죠.
아 그래요?
그죠.
네네.
어. 어쨌든 이번에 토요일에는 그러면은 좀 국민의힘 의원들이 많이 좀 달라질 것으로 보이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특히 제가 좀 기대하는 거는 지역 의원, 그러니까 지역구를 가지고 있는 비례의원들 말고 지역구 의원들은 그 지역 주민들로부터의 항의 이런 거에 사실은 못 견딘 정도라고 해요.
네네. 못 견뎌야죠.
특히 배준영 의원 같은 경우가 강화잖아요. 그분이 윤상현 의원하고 좀 비슷한 상황이 돼버렸어요. 배준영 의원에게 그 강화에 있는 주민들이 탄핵에 찬성해야 된다. 지금 이게 무슨 꼴이냐 하면서 막 연명으로 막 엄청나게 성명 내라고 이제 편지도 보내고 그랬는데 그분이 그걸 무시하고 탄핵 표결에 참석을 안 했잖아요, 지난번에.
이번에 아주 난리가 났어요. 배준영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자기가 어, 원내대표 나가는 상황에서 수석 대변인가 그렇죠. 예, 그분도 자기 자리도 좀 내놓고 좀 어디 도망다니고 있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그런 걸 보게 되면 확실히 지역구 의원들은 이 주민들의 마음을 잡지 못하면 안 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렇죠. 이천십팔 년도 지방선거 때 어, 민주당이 부울경을 석권을 했습니다.
네.
어, 그런 전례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특히 이제 부산, 울산, 김해, 창원 이쪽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굉장히 안절부절하고 있다.
음.
이런 뭐 소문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전래 육오공이 님 숫자를 꼽아서 여덟 명의 구성 여부를 화제 삼기보다는 어떤 흐름이나 추세를 부각하는 것이 줏대 없는 자들을 이끄는 데도 효과적이 아닐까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지금 흐름이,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흐름이 어, 국민의힘 의원들이 자기 소신껏 투표한다.
예.
그리고 지역구 주민들의 의사를 무시할 수 없는 지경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본인들도 이제 대통령을 잡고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한다. 이제 이게 핵심이고요. 그래서 분위기가 지금 바뀌고 있다는 거고, 특히 윤 대통령이 나 탄핵 당할래 차라리 지금 이렇게 외치는 게 더 주요한 것 같습니다. 대통령 입장에서는 하야보다는 탄핵으로 가야 본인이 더 생명이 길어진다고 생각하고, 아니 우리가 왜 꼭 지라는 법이 어딨어? 탄핵이 인용된다는 법이 어딨어? 이렇게 생각한다니까요. 대통령이 그래서 그래야지 부정선거 관련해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료도 좀 풀고, 예, 본인이 억울함을 호소할 수 있다고 생각한답니다.
그렇죠. <laughs>
이렇게 되면은 토요일 날은 아무래도 좀, 어, 탄핵이 가결되겠네요.
가결될 것 같아요.
네네.
오늘 하루 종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어떨 것 같냐. 다들 이제 짐작일 뿐이니까.
그렇죠.
근데 뭐 압도적으로 이번 주 되지 않겠냐 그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이 그렇게 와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어떤 정도의 수치로 혹시 가결된다 하더라도 몇 퍼센트 정도로 되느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어, 국힘을 걱정해 줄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만 국힘이 어, 좀 어려워지는 게 아니라 소멸하는 과정으로 든 거는 명확해요.
음.
윤에 와서 이제 극단적으로 됐는데 뭐냐면 그냥 극단적 태극기 플러스 뉴라이트 결합이 돼버린 거예요.
네.
그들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산업화 세력의 후신이 아니라 어 그러면 힘이 세잖아요.
어, 없어졌어요. 그런 사람들.
인적 자원들도 아주 풍성해지고. 근데 그냥 그 전광훈 밑에서 그 나와서 한마디 하는 류의 사람들, 김문수 까라가 지금 주류가 돼버리니까, 그리고 그런 정권이 돼버리니까 이 사람들은 갈 데가 없죠.
네.
그 자유통일당인가? 어디 그 우리 우리 공화당, 자유통일당 뭐 의석
자유공화당.
다르죠. 예, 예.
예, 뭐, 뭐, 몇 개
의석 맨날
정광, 전광훈
합쳤죠.
얻지 못한 그런 아스팔트당 있잖아요.
있는, 예.
mentality가 똑같고 주장한 바가 똑같아졌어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다시 재생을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끊어내야 되는데 그 끊어내는 상징행위가 탄핵의 표결 숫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우리가 태극기랑 절연하고 원래 보수 세력의 자리로 가겠습니다. 이걸 보일 수 있으면 국민들도 다르게 보죠.
맞습니다.
근데 일단 뭐, 저도 긍정적으로 탄핵이 통과될 거라고 봅니다만은 안 되더라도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럼요. 계속하는 거죠.
아, 윤석열 구속됩니다.
음.
그러면은 결정적으로 와르르 무너집니다.
네.
그리고 저는 윤석열 구속과 더불어서 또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이 추경호, 추경호를 검찰이나 경찰이 소환만 하더라도 완벽하게 무너질 겁니다. 저 사람들.
아니, 추경호 원내대표는 아, 지금 의원들이 백오십 명 됐습니다, 안 됐습니다. 이거를 대통령한테 보고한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대, 국회의장한테는 아, 좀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의원들 와야 돼. 이렇게 거짓말하고.
그렇죠.
우리 계엄 후 쳐들어와야죠.
어, 어. 아니, 나쁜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죠.
작심한 거죠.
사람이에요.
예.
아니, 나쁜 사람이 아니죠. <laughs> 내란 공범이죠.
<laughs> 그러니까, 네.
그렇죠. 네네네.
이 사람은 징역 오래 살걸요.
네.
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